네, 안녕하세요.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월드입니다. 아, 여기는 용산 전자랜드에 있는 셀렉트라는, 예, 오디오 샵입니다. 거의 뭐 초하이엔드 스피커만, 아, 스피커와 앰프와 막 소스 기기들, 정말 눈이 좀 휘둥그레지는, 예, 기기들이 많이 모여 있는데요. 오늘 여기 온 이유는, 어, 카르마, 아, 스피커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러 왔습니다. 아, 카르마, 이 카르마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많이 모르실 수도 있는데 오디오 좀 구력이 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카르마가 천구백팔십 년대에 설립을 해가지고 샤를 웨스트름 이분이 설립을 했는데, 카르마가 뭐 뜻이 뭐냐? 카르마 이게 좀 어, 불교 관련 용어라고 그래요. 예, 그 불교에서는 윤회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윤회 어, 개념이 있어가지고 뭐 전생이 있고 지금 이 생애가 있고 또 다음 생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예, 다시 태어난다는 의미인데, 그러니까 그거에 기반해서 인과응보다, 예, 그 전생의 뭐 선행과 악행에 따라서 이번 생에 사람의 인생이 뭐 불행과 행복이 좀 달라진다.
예, 그렇죠.
뭐 그런 이야기로 해석할 수 있는데, 이 웨스테룸 이 양반은 제가 보니까 그러니까 세상에 내가, 어, 긍정적인 에너지 주면 그것이 또 나한테 돌아온다.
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인과응보, 업보, 이거는 약간 벌칙 개념이잖아요.
예. 아, 그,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이쪽은 자기가 주는 게 자기가 받는 거다. 이제 영어로는 그렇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네.
결국 같은 말이긴 한데 좀 더 긍정적인 쪽에서 카르마를 해석한 게 아닌가.
네. 예. 네.
그래서 자기가 이 스피커에 쏟은 만큼 그 아름다운 소리를 들려줄 것이다.
예. 네.
그게 카르마다.
네.
이렇게 해석을 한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익스퀴짓 뭐 이렇게 뭐 세라믹 이런 거 말고, 그러니까 천구백팔십 년대부터도 그 카르마라는 이름 말고 다른 이름으로 이제 활동하면서 스피커를 제작을 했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처음 설립된 거는 천구백팔십이 년이에요.
네.
아까 샤를 판 오에스트룸.
네.
이, 아, 이분이 이제 엔지니어 출신이에요. 네덜란드의 아인트호벤 공대 출신이에요.
아, 그렇죠. 지금도 유명한 공대죠. 그렇죠.
그렇죠.
예.
명문, 명문 공대죠.
네.
그런데 이제 이 사람이 자신의 이름을 따갖고 오엘에스라는 그 회사를 차려요.
예. 예.
오에스테름 Loudspeaker System.
예.
그렇게 해서 하고 천구백팔십오 년에 이 세라, 세라믹, 아마 이제 그 아큐톤 세라믹 유닛을 쓴 세라믹 시리즈를 론칭을 해갖고 정말 이 세라믹 유닛의 우수성을 진짜 세계 만방에 알리게 되죠.
예. 네. 그렇죠. 예.
그리고 나서 여기서 탄력을 받아갖고 칠 년 후인 천구백구십이 년에 드디어 백만 달러짜리 액티브 시스템을 수주를 받게 돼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완전 어마어마한 규모의, 그러니까 높이가 뭐 한 삼 미터, 뭐 오십 막 이렇게 되고 뭐.
네. 완전 엄청 대형기죠. 뭐 거-, 거의 극장 시스템 같은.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그게 Grand Enigma Reference System, 그렇게 해서 이제 완성을 시켰고, 여기서 완전 자신감을 가져갖고 드디어 천구백구십삼 년에 카르마라는 현 이름으로 사명 변경, 브랜드 변경을 하죠.
예. 예. 네.
그때부터 쭉 지금까지 정말 세계 최고가 스피커라는 그 명예를 계속 끌고 오는 정말 네덜란드의 초하이엔드 스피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카르마를 요즘에 좀 생소하게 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카르마가 이 초하이엔드 스피커의 어떤 역사를 이렇게 여러 젖힌 스피커 메이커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그리고 특히나 그 카르마 하면은 예전에는 아큐톤, 아큐톤의 이제 티렌 파트너라는 회사인데, 거기서 우리, 우리가 알고 있는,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아큐톤 유닛이라고 하죠.
아큐톤이라고 부르죠. 예.
그래서 세라믹이라는 소재를 가지고 트위터부터 뭐 상당히 여러 그 유닛을 만들어내는데요. 이 유닛을 지금은 뭐 많은 브랜드에서 활용을 해요. 뭐 아발론, 마르텐, 뭐 그 외에 많은 메이커들이 많이 활용을 하는데, 이 세라믹을 가장 선도적으로 도입해서 스피커, 하이엔드 스피커를 만든 메이커가 카르마고, 그 이후에 다른 메이커들이 이제, 어, 카르마의 성공 신화를 이제 약간 뒤쫓는, 예, 브랜드들이 막 우후죽순 생기죠.
그렇죠. 그 세라믹뿐만 아니라 이천일 년에는 그 익스퀴짓 시리즈에서 진짜 다이아몬드 tweeter를 또 채택을 해요.
예. 그렇죠.
그래갖고 지금 최상위 시리즈가 이제 이니그마 베이런 시-, 시리즈인데 그 중에서도 가장 플래그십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게 이제 이브이, 그러니까 이니그마 베이런 원디라는 모델인데 여기는 다이아몬드 tweeter가 무려 여덟 개가 들어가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일 인치짜리가 네 개, 이 인치짜리가 또 네 개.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연꽃 모양으로 정말 이렇게 딱 대칭 형태로 돼 있는데 딱 보는 순간, 아, 이게 얼마야.
네. 네. 네.
이것부터 물론 이제 천연, 천연 다이아몬드는 아니고 이제 화학 증착 용법으로 이제 인조로 만든 다이아몬드 tweeter인데 이게 여덟 개나 투입한 이런 스피커가 있었나 싶어요.
네. 네. 예. 네.
이게 이제 지금도 현 플래그십이죠. 즉 카르마의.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티렌 파트너가 만든 이 세라믹 유닛들, 아큐톤 유닛을 선도적으로 채용해서 이 하이엔드 스피커의 어떤 전반적인 그 성능을 드라마틱하게 끌어올린, 예, 선도적인 브랜드가, 예, 카르마라고 할 수 있고요.
네.
어, 예전에 그, 뭐 지금 오디오 오래 하신 분들은 뭐 세라믹이라는 라인업이 있을 정도로, 예, 예, 세라믹에 대한, 예, 애착이 굉장히 강했었고, 그 세라믹이라는, 예, 라인업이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엘레강스가 그 명맥을 잇고 있는, 예, 저희 지금 양쪽에 있는 이 스피커들이 세라믹이라는 시리즈의 후예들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렇죠. 예.
그 외에 이제 익스퀴짓 같은, 예, 스피커 라인업, 예, 그게 유명한데, 익스퀴짓 같은 경우 저는 이제 처음에 국내 이천 년대 한 초, 초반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때 국내에 이제 카르마가 처음 들어왔었나? 뭐 그래가지고 익스퀴짓 그 당시에 최고가 아, 였던 것 같아요. 그거 런칭 시연회가 있어서 한번 제가 그냥 동호인이었을 때 가가지고 들어보고, 와, 뭐 세상에 이제 뭐 이런 스피커가 다 있나. 그 당시에는 대부분의 스피커들이 뭐 이렇게 막 금속 인클로저 이런 것도 별로 없고, 스피커들이 대부분 이제 뭐 박스형에 좀 이렇게 통울림이 있는 이런 스피커들이 많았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 당시에 카르마 저도 이제 처음에 듣고, 아, 익스퀴짓 시리즈 들어보고, 아, 앞으로는 하이엔드 스피커는 이런 방향으로 가겠구나, 약간 어느 정도 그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죠. 그 익스퀴짓 시리즈 중에서 특히 이제 그 그랜드 모델, 그러니까 그랜드 모델은 이제 가상 동축이잖아요.
예. 예.
상하 대칭 형태로.
예.
그 디자인에서 풍기는 카리스마는 엄청났어요.
예. 네.
그 지금 현행 플래그십은 애니그마 베론인데 이거는 이천십오 년에 론칭을 한 거고, 그 전에 플래그십은 천구백구십칠 년에 론칭했던 익스퀴짓 시리즈였죠.
예. 네. 네.
그 파워가 진짜 어, 로망 그 이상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 어떤 그 아우라라든지 그 가상 동축을 뭐 이렇게 한 그 디자인, 그리고 각 유닛에 들어간 어떤 품질, 이런 게 정말 극단으로 갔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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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카르마의, 어, 현재 라인업, 아, 소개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최상위 라인업에 이니그마 베이런이 있습니다. 이렇게 원 디, 투 디, 포 디, 파이브 디, 예, 이렇게 있고요. 이게 특징을 보면 일단 드라이브 유닛이 다이아몬드를 사용하고 있죠. 다이아몬드인데 역돔이에요.
그렇죠.
예, 역돔 다이아몬드. 이게 아마 이제 티앤파트너, 아큐톤 이쪽에 아마 특주를 통해서, 예, 제작하는 게 아닐까, 예, 생각되고요. 어, 아까 김 변호사님도 말씀하셨지만 그러니까 최상위 모델에는 무려 여덟 개의 다이아몬드 트위터를 투입하는, 예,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미드레인지는 오메가 F라는 모델을 사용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오메가 F, 이게 무슨 유닛일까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카본 진동판을 썼는데 이 F가 제로 푸코 커런트의 약자거든요.
예. 아, 예.
그러니까 어, 왜 이렇게 갑자기 뭐 어려워지지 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이 푸코 전류라고 그래갖고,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와전류, 와류 전류, 그러니까 소용돌이 전류, 맴돌이 전류, 보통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보이스 코일에서 그 자연스러운 음악 신호를 막는, 그러니까 방해를 놓는, 그러니까 안 좋은 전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렇죠. 예. 네, 네. 그렇죠.
근데 이게 왜 생기냐?
예.
그 마그넷으로 이루어지는 스피커에는 모터 시스템이 있잖아요.
예.
여기에 철을 쓰면은 이 와전류, 푸코 전류가 생긴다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지금 이 카르마에서는 그러면 철을 빼겠다.
예. 예.
철을 뺨으로써 이 와전류를 없앴다.
네.
그래서 제로 푸코 커런트가 된 거예요.
아, 네.
그래갖고 그 F를 써갖고 오메가 F를 얘 그 최상위 애니그마 베런 시리즈에만 투입을 지금 하고 있죠.
음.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뭐 이니그마 베런은 뭐 정말 가격대도 그렇고, 아, 전체 뭐, 그, 뭐 중량이라든가 뭐 크기나 이런 건 거의 지금 우리가 상상 이상의, 예, 그런 디자인을 보이고 있는데, 다음에 또, 다음에 혹시, 어, 리뷰할 일이 있으면 아주 재밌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시리즈로 넘어가면 익스퀴짓이 있죠.
그렇죠.
아마 국내에 카르마 하면 익스퀴짓 시리즈가 가장, 예, 대표적으로 많이 알려진 시리즈가 아닐까 하는데, 이니그마 베이런과 마찬가지로 다이아몬드 역돔 트위터를 사용하는 거는 동일해요.
네.
근데 이제 미드레인지 쪽이 달라지죠.
익스퀴짓 시리즈하고 엘레강스 시리즈의 시그니처 버전에서는 오메가 세븐이라는 미드레인지를 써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이 세븐은 짐작하셨겠지만 직경 칠 인치를 뜻하는 거고요.
음. 예. 네.
예, 그래서 이제 mid-range, Exquisite mid-range에는 전부 다 오메가 세븐을 쓰고요.
네.
그리고 이게 지금 총 익스퀴짓에 여섯 개 모델이 있어요.
네.
그런데 이제 모델에 따라서 그 노맥스 케블라 그래갖고 이제 샌드위치 진동판을 우퍼에 쓰는 모델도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카르마 컴포짓 드라이버라고 그래갖고 이 카본을 쓴 오메가 세븐이나 오메가 F 대신에 다른 우퍼를 쓴 그런 모델도 있고요.
네. 네.
그렇게 해서 지금 총 여섯 개 모델이 익스퀴짓 시리즈에 포진해 있다.
네. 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오늘 좀 집중적으로 얘기할, 예, 스피커. 저희 양쪽에 늘어서 있는 총 네 조의 스피커 모델. 이게 엘레강스 라인업에, 어, 속한, 예, 이 스피커들입니다. 이 스피커가 그나마, 어, 일반적으로 좀 그나마 <laughs> 접근 가능한, 예, 이런 가격대를, 가격대에 포진하고 있어서, 어, 오늘 집중적으로 소개를 할 텐데요. 엘레강스 시리즈고, 엘레강스 시리즈에 뭐 세븐, 나인, 일레븐 이렇게 있는데, 에스 세븐 에스, 뭐 디비 세븐 에스, 그 다음에 디비 나인 에스, 그 다음에 디비 일레븐 에스.
그렇죠.
모델명 좀 외우기 힘드네요. 근데 앞에 디비라는 게 이게 더블 베이스고, 앞에 S 붙는 거는 싱글 베이스, 뭐 이거를 뜻하는 거고요.
힘들죠. 예. 그렇죠.
뒤에 S는 시그니처 모델을 뜻하는 거고.
이제 엘레강스로 넘어가면 유닛부터 살펴보면 tweeter가 이제 그 상위 모델, 상위 라인업과 딱 달라집니다.
그렇죠.
예, 상위 라인업에서 이제 다이아몬드, 역돔 다이아몬드, 어, tweeter를 쓴다면 엘레강스에 딱 내려오면 이제 베릴륨, 예, tweeter를 사용을 해요. 뭐 베릴륨이라고 우습게 볼 tweeter는 전혀, 전혀 아니죠.
어, 전혀 아니죠. 예.
어떤 경우는 이제 다이아몬드보다, 아, 베릴륨이 더 막 우수한 이런 경우도 있고 취향에 따라서는 베릴륨을 더 좋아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미드레인지, 미드레인지도 여전히 카본, 카본을 사용하죠.
그렇죠. 스탠다드 버전하고 시그니처 버전이 있는데 그 지금 수입사하고 샵 얘기를 들어보면 국내에는 다 시그니처 버전만 들어온다고 그래요.
네. 아, 네.
그러면 그 차이가 뭘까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네.
첫 번째 큰 차이는 이 칠 인치 미드레인지가 바뀌어요. 그죠?
아, 네.
그러니까 스탠다드 버전에서는 카르마 composite 드라이버, 아까 그 설명해 드렸던 그 유닛을 쓰는데 시그니처 버전에서는 고반발 카본을 쓴 오메가 세븐 그 유닛을 미드레인지에 쓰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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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우퍼, 우퍼는 이제 동일해요.
네.
스탠다드나 시그니처나.
네.
그러니까 다 알루미늄 우퍼를 쓰, 쓰고 시그니처 버전에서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게 내부 배선으로 은선, 퓨어 실버를 쓴다.
네. 아, 그러니까. 네.
Pure silver wiring을 쓴다. 그리고 여기서 플래그십인 디비 십일 에스 모델에만 인클로저가 더 바뀌잖아요.
네.
그러니까 다른 스탠다드나 다른 모델의 시그니처 버전은 전부 다 두께 삼십오 밀리미터의 엠디에프, 에이치디에프를 쓰는데 이 디비 십일 에스만 이 십일 인치 우퍼가 두 번이나 들어간 관계로 진동과 공진 제어를 위해서 이것보다 훨씬 그 개수를 떨어뜨린 케이비피엘, 그러니까 카르마 Bulletproof Laminate, 그러니까 카르마 방탄 합판, 이 패널로 정말 공진을 추방한 그런 인클로저에 특별히, 어, 신경을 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에이치디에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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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니그마 베이런도 그렇고 익스퀴짓도 그렇고 엘레강스까지 보면은 아, 가장 지구상에서 가장 단단하고 그리고 가장 가벼우면서 하여튼 이 음향 쪽 이렇게 주파수를 다루는 분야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사진이나 이런 게 이렇게 빛을 다루는 예술이라고 하면 이게 스피커나 음향기기들은 이게 주파수를 다루는, 예, 이런 소-, 이런 분야인데 이 부분에서 가장 좋은 특성을 보이는 뭐 카본이나 케블라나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뭐 그런 것들을 다 모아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뭐 tweeter도 다이아몬드, 베릴륨 이런 것들이 보면은 항상 카르마가 예전부터 뭐 세라믹 그 유닛들을 스피커, 하이엔드 오디오, 예, 스피커의 채용부터 해서 항상 좀 앞서갔던, 예, 그리고 모험과 뭐 실험과 이런 것들을 이렇게 두려워하지 않는 어떤 용기, 예, 그런 부분에서 가장 진보적이지 않았나, 예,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사실 제 기준에는 제가 만약에 카르마에 도전을 한다 그러면은 그 상위 마지노선은 엘레강스 시리즈라고 보거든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듣기로는 지금 디비 십일 에스만 해도 한 일억 원대, 일억 원짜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 현실적으로, 금전적으로 그 이상은 좀 힘들 것 같아요.
예.
익스퀴짓이나 또 뭐 애니그마 베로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네. 네.
그랬을 때 이 디비 십일 에스 같은 경우를 자세히 보면은 지금 현재 제가 쓰고 있는 비엠더블유 팔공일 디포보다 훨씬 커요.
아, 네. 네. 그죠.
그리고 생각보다 예, 상당히 이 포스가 느껴지는 거고, 그리고 근데 가정에서 쓰기에는 그 아래 모델인 디비 나인 에스가 더 어울릴 것 같아요.
엄청나게 큽니다. <laughs> 네. 맞아요. 예.
좀 더 적절하게. 그리고 구 인치 우퍼 두 발이니까 좀 더 컨트롤도, 저음 컨트롤도 좀 더 용이할 것 같고요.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또 다른 관점에서 보면은 싱글 우퍼를 쓴 에스 세븐 에스 이 모델이 어쩌면은 가장 인기가 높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많이 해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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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실제 보면은 이게 전체적인 비율이나 모양새가 진짜 멋있습니다. 예쁘고 정말 여, 여성분들이 막 이렇게 <laughs> 명품 이렇게 가지고 싶어 하는 것처럼 남자들이 갖고 싶어, 갖고 싶은 명품? 약간 <laughs> 그런 좀 느낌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실제 그 마감이나 이런 것만 봐도.
그렇, 그렇죠.
예.
마감이나 디자인이나 이 옆에 지금 이 엘레강스라고 이제 붙어있는 어떤 그 표식 같은 게 너무 이제 고급스럽고요.
네. 예.
개인적으로는 이 칠 인치 오메가 세븐 드라이버의 어떤 윤기, 광택, 이게 어 약간 사람을 홀리는 그런 마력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이 엘레강스에서 이제 베릴륨 유닛을 쓰고 있는데, 저도 이제 제가 쓰고 있는 스피커 중에 락포트가 이제 베릴륨 트위터 쓰고 있고, 그리고 매치코 같은 경우도 베릴륨을 많이 사용을 하고, 뭐 와이지 어쿠스틱 뭐 이런 쪽도 뭐 그런 걸 많이 사용을 하는데, 얘네 카르마에서 들을 수 있는 그 트위터, 그다음에 그다음에 미드레인지 카본, 카본 미드레인지와 이거의 조합이 만들어내는 중고역은 또 다른 좀 세상이더라고요.
아, 그렇죠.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그 어떤, 어, 밀도감이 정말 되게 입자가 고운 것들이 빽빽하게 그 중고역에 딱 박혀 있다, 이런 느낌을 많이 듣거든요.
예. 네. 네.
그래갖고, 어, 이 스피커로 좀 몇 곡을 좀 많이 들어봤잖아요.
네.
그랬을 때 역시 이 카르마 스피커에서 풍기는 그 진짜 카리스마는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카르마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어, 설립, 어, 시기의 어떤 역사 뭐 이런 것부터 해서, 어, 설립 철학, 설계 철학이나 이들이 사용하는 뭐 소재, 진동판, 그리고 인클로저, 전체적인 설계 부분, 예, 모든 부분을 좀 망라해서 짧은 시간이지만, 어, 다양하게 좀 알아봤습니다. 어, 김편님, 이게 카르마 들어보시면서 저희가 뭐 일레븐, 디비 일레븐 시그니처를 집중적으로 좀 들어봤잖아요.
네.
어, 어떤 사운드 면이나 뭐 소감 한마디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일단 무대 스케일 뭐 이런 거, 그러, 그러면서 또 하나 이제 이 좀 안달이 났다고 그럴까?
예. 예.
그건 뭐냐면은 확실히 스피커는 덩치가 크고 유닛이 많을수록 그 이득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니까 무대를 어떤 쭉 채워주는 거라든지 음이 빈 데가 없잖아요.
네.
이 디비 십일 에스만 들어봐도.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멀티 유닛을 이제 소구경 우퍼를 여러 개 쓰는데 이 십일 인치 우퍼 두 발이 전해주는 어떤 저음의 어떤 파워라든지 그 압력 이런 거는 정말 이 독특한 자기만의 아우라가 있다 좀 확인을 했습니다.
네. 네. 음. 네. 오늘 카르마 스피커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어, 저도 오랜만에 이 카르마 스피커의 사운드를 좀 체험해 보면서 정말 요즘 뭐 메인스트림에 있는 그 메이저 브랜드들, 뭐 스피커들, 이들과는 또 다른 이들만의 정말 비범한 그런 설계 철학과 그 다음에 사운드까지 예, 체험할 수 있어서 상당히 좀 어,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어, 저희 채널에서 카르마 스피커들 많이 소개해 어, 드릴 테니까요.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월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